자, 단테모드. 아, 담배 끊었어요. 금연입니다. 이쁘지요? 이공사삼이랑 결합했고요. 보여드릴게요. 좀 멀찍이서 누르고. 어? 어, 잘 눌러지. 아, 좋습니다. 왜 안 되는 거야? 다시. 도너츠. 아, 맛도 좋고 향도 좋고. 이걸로 금연합시다. 좋습니다. 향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. 다시. 간진하죠? 끝내주지요? 맛 좋고. <coughs> 아우, 너무 <coughs> 독하다. 아우, 너무 <coughs> 일상은 센 거 넣었더니. 자, 여기까지 단테 모드였습니다. 단테. 저는 이제 밥 먹고 쉴 겁니다. 샤워하고. 아, 얼굴 깨재재한 거 봐, 지금. 일 끝나고 바로 와서 지금 요거 장착. 여기까지. 바이.